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 동시. 자, 오늘은 붓다의 노래 10번째 게송이죠. 깨달음을 얻은 직후 명상하며 사념처를 떠올리시다. 게송의 마지막 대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대목은 바로 우리 교재, 붓다의 노래 교재 14쪽이죠. 14쪽 가자가자 건너가자 그 대목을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건너가자 완전하게 건너가자 모든 존재 변화하여 일어나고 사라지나 관찰자는 여여부동 늙고 죽음 초월하네. 네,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시고 나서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노병사에서 초월하려면은 태어나지를 말았어야 되는데 이미 우리가 태어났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방법은 다시 태어나지 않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다시 태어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이 존재를 명확히 관찰해야 되는구나 하는 걸 설하신 겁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불교는 관찰의 종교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불교가 굉장히 과학적이다 이러는 말을 잘합니다. 근데 과학자들은 어떤 외부의 대상들을 관찰하죠. 자연이나 뭐 이런 걸 관찰해서 자연 법칙 같은 거를 밝혀내지만 불교에서는 노병사의 원인을 관찰합니다. 그럼 노병사의 원인을 관찰하려면 몸과 마음을 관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몸과 마음을 관찰하는데 몸과 마음을 관찰할 때 건너가서 관찰을 해야 돼요. 강 건너 불 구경하듯이 관찰한다. 그래야 이게 객관적으로 통찰이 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늙는다. 아바타가 늙는구나. 병들었다. 아바타가 병들었구나. 죽는다. 아바타가 죽는구나. 이렇게 건너가서 마치 거울 보듯이, 영화 보듯이, 또 강 건너 불 구경하듯이 건네놓고 관찰을 해야 올바른 관찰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벗어날 수가 없어요. 탐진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을, 우리가 사람들이 마음을 쉬어라, 마음을 쉬어라 이런 말을 많이 하지만 마음이 쉬어집니까? 안 쉬어져요. 마음을 쉬는 비결은 뭐냐? 건너가서 관찰해야 된다. 가자 가자 건너가자 완전하게 건너가자. 모든 존재 변화하여 일어나고 사라지나 관찰자는 여여부동. 늙고 죽음 초월하네. 예. 우리가 어려웠을 때 한강이 흘러가는 걸 봤단 말이에요. 그럼 어렸을 때 우리가 보던 한강과 지금의 한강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당연히 달라졌겠죠. 수위가 변해도 변했을 거고, 뭐 개발을 해서 그동안 뭐 손을 봐서 달라져도 달라졌습니다. 그런데 어렸을 때 한강을 보던 성품과 지금 나이가 들어서 보는 성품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예. 관찰자는 모든 존재 변화하여 일어나고 사라지나 관찰자는 여여부동, 늙고 죽음 초월하네. 이거를 잘 알아야 돼요. 몸과 마음은 내가 아닙니다. 나의 아바타예요. 이 몸과 마음이 나다라고 생각하고 살면 결국은 고통을 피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내가 아니다. 나의 분신이다. 나의 화신이다. 없어지면 새로 받는다. 이런 확신이 있어야 여여부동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행복하세요.